안녕하세요. 파블로카페입니다. 오늘은 프롤로그 형태의 블로그 화면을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은 처음에 블로그를 만드셨으면은 일반적인 블로그 형태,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왔을 때 최근 게시물이 보이는 형태가 보이실 텐데요. 프롤로그 형태란 이미지가 메인이 되는 화면을 얘기합니다. 지금은 이미지가 메인이 화면인 게 아니라 게시물이 메인인 화면이죠. 실제 화면을 보시면 이해하시기가 더 빠르실 겁니다. 일단 로그인 하신 다음에 관리 버튼을 누르십니다. 관리 버튼 누른 다음에 상단 메뉴 설정을 들어가십니다. 상단 메뉴 설정. 그런 다음에 지금 대표 메뉴가 블로그로 설정이 되어 있죠. 대표 메뉴가 블로그로 설정되어 있는데 프롤로그에다가 체크를 하신 다음에 대표 메뉴를 프롤로그로 옮겨줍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을 한번 눌러볼게요. 확인을 누르게 되면 프롤로그 형태의 블로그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미리 보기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프롤로그 형태가 딱 아까 그 화면이랑 전혀 다르죠? 아까 블로그 형태는 바로 최근 게시물이 보였는데 프롤로그는 마치 홈페이지처럼 이미지가, 그러니까 뉴스랑 비슷하죠. 이미지와 텍스트로 이루어진 프롤로그 형태를 의미합니다. 요즘에는 프롤로그 형태로 많이들 운영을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블로그 생성했을 때 블로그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프롤로그로 변경을 하시는 게 훨씬 더 보기 좋습니다. 왜냐면은 블로그 같은 경우에는 최근 게시물이 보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자 않는 게시물, 그러니까 최신순의 게시물이 자동으로 뜨기 때문에 이 블로그가 어떤 블로그지? 라고 판별을 하기가 어려운데 프롤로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게시물의 제목, 그리고 이미지, 게시판의 성향 이런 것들을 이미지와 함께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블로그가 어떤 블로그를 컨텐츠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 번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능적인 부분도 그렇고 시각적인 부분도 그렇고 프롤로그 형태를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에 프롤로그 형태로 되어 있죠? 블로그를 따로 클릭하면은 아까 처음에 제가 설정했던 블로그 형태가 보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관리, 그 다음에 상단 메뉴, 그 다음에 프롤로그 사용의 체크, 그 다음에 대표 메뉴 꼭 체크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확인. 예, 굉장히 쉽죠? 근데 프롤로그 형태도 세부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프롤로그 관리가 있어요. 프롤로그 관리하면은 이 큰 이미지 맨 상단, 그러니까 신문으로 치자면은 맨 상단 메인 목록에 저는 전체 보기를 설정을 해놨죠. 전체 보기는 전체 게시판에 최근 게시물을 보이게끔, 그 노출을 3줄로 할 건지 다 6줄로 할 건지 그런 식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 목록. 이미지 목록은 이미지만 보이는 목록을 얘기합니다. 제가 실제로 제 블로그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 상단 요 영역이 메인이죠. 네. 요 메인 목록 요게 요 위치고요. 상단. 그 다음에 중앙, 이 중앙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목록, 이미지만 보이는 목록이라 이거죠. 이미지만 보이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단, 요 하단 같은 경우에는 글 목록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저는 메인 목록을 전체 보기, 모든 게시판에 최신 글로 했고, 이미지 목록은 이제 평론 독설, 예, 평론 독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미디어에 대한 비평이기 때문에 이미지가 중요해서 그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영화 미드 게시판으로 해놨습니다. 여기 변경을 해가지고 다른 게시판으로 이렇게 원하시는 게시판을 클릭을 하셔서 확인을 누르시면은 변경이 되십니다. 예. 그러니까 프롤로그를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프롤로그가 이렇게 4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메인과 이미지와 글과 목록, 이렇게 1, 2, 3, 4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를 구성을 할 수도 있어요, 세부적으로. 그래서 제가 추천을 드리기로는 일단 메인 목록은 전체 글로 하시는 게 조금 더 보기에도 유리하지 않겠냐. 예, 왜냐면 최신순의 글이 자주 바뀌게 되니까. 그 다음에 이미지 목록과 글 목록은 어떤 게시판의 성향에 따라서 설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6줄로 하면은 너무 화면이 길어지기 때문에 3줄, 3줄, 3줄. 이거는 뭐 제 스타일이지 이 스타일을 꼭 따라 하시라는 건 아니에요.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아니면은 이미지 강조형으로 할 수 있어요. 포스트 강조는 이제 포스트, 글의 내용을 강조를 한다. 이미지랑 글의 내용이 같이 나온다, 그 말이고, 이미지 강조는 포스트보다는 이미지에 중점적으로 해서 한다. 이미지 강조를 한번 해볼까요? 이미지 강조로 하면은 지금 이게 포스트 강조죠? 포스트는 글과 이미지가 같이 있는데 글에 좀 비중을 많이 뒀다, 그 말이고, 이미지 강조는 이미지의 비중을 뒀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 이미지가 위주로 나오죠. 예, 요 밑에 글은 잘 안 보이죠? 예, 이런 식으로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하는 게 포스트 강조 형태를 가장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프롤로그를 설정을 하고 프롤로그 내부의 카테고리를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 순서를 밑으로 혹은 위로 이렇게 바꾸실 수도 있어요. 자기 입맛에 맞게. 예, 이런 식으로 하셔서 요즘에 대세인 프롤로그 형태의 블로그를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